저는 아주 징글징글한 누나를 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저희 누난 어렸을 때부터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은 우등생이라 손 하나 까딱 않고 서른두 살인 지금도 열심히 공부만 합니다. 전 일찍 취업해서 엄마 아빠 용돈까지 다 제가 책임지고요.
<laughs> 아들, 이번에 적금 받는 거 누나 학비로 좀 주면 안 될까?
아 또? 이번엔 누나 학비야? 난 뭐 하고 싶은 거 없는 줄 알아? 어렸을 때도 내가 그렇게 학원 다니고 싶다 할 땐 돈 없다더니 누난 어학연수다 뭐다 늘 다 해줬잖아.
아, 누나는 조금만 더 하면 박사 따니까 그때까지만 도와줘라. 응? 아들.
다 컸으면 자기 앞가림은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는 자식 따로 있고 받는 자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전 누나 뒷바라지하러 태어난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차별당하는 것도 정도껏이지 이번엔 정말 못 참겠어요.
내 입장이 됐다면 과연 저런 누나를 도와줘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아우, 저 같으면 바로 차용증 써야죠.
가족관계.
아유, 써야 돼요. 요즘 일정액이 넘어가면 써야 됩니다. 큰일 나요.
얼마 넘어가면 써야 돼요?
네?
얼마, 일정에 얼마 정도 넘어가면 써야 돼요?
근데 이, 제가 알기로는 천 단위가 넘어가면 써야 돼요.
아, 천 단위 넘어가면.
그래서 정확히 써서 내가 누나 이렇게 서포트했어. 누나 박사 됐어? 갚아. 음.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렇게 명절 때 만나면 싸우고 울고 하겠습니까? 이런 게 다 쌓이고 쌓여서 우는 거예요.
저는 사실 당장 끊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정답이에요.
당장 끊는다.
끊어야 돼.
네, 저도 제가 이제 일을 일찍 시작했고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부모님을 좀 케어를 했었거든요. 근데 결혼하고는 제가 못 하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직장 생활하는 남편의 이제 월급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애기도 키우고 어, 쉽지 않잖아요, 사실.
쉽지 않지, 쉽지 않지.
이분이 직장을 다니시는데 또 서른도 되고 제가 제 남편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제가 거의 같이 커왔으니까 알, 알아요. 어떻게 지냈는지, 그 돈이 어떻게 모이는지. 그러니까 되게 모으기도 힘들고 근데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들이 부모님한테도 잘하고 누나한테도 충분히 할 만큼 했고, 물론 순간 서운할 수 있겠죠, 부모님이랑 누나나. 하지만 그래도 자기 자리를 좀 안정적으로 잡을 때가 된 것 같아요.
저는 도와준다 편이에요.
계속 도와줘요?
네. 저는 대학 다닐 때 씨에프 엑스트라를 해가지고 음. 저 형들 학비를 대줬어요.
오, 막내인데.
대학교. 네. 근데 그게 뭐 형제고, 그리고 내가 엄마를 위해서 돈을 준 건데 엄마가 누나한테 주는 게 행복하다면 그게 정말 같이 행복한 거 아닌가 생각하죠.
착하다.
저도 도와준다 편이에요.
오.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저는 이제 배우 생활을 했었고 음. 돈이 제가 이제 벌리면서 내가 누군가한테, 그게 우리 가족한테 도움이 줄 수 있다라는 게 그게 정말 큰 행복이었어요. 음. 남동생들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대, 바로 밑에 동생이 공부를 되게 잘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은 회계사가 됐는데 시험에 또 떨어지고 몇 번 떨어졌어요.
어.
공부 일 년만 누나 더 시켜주세요.
어.
왜 못 시켜줘요? <laughs> 왜 못 시켜줘요? 내가 그걸 해줄 수 있다면 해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웠었고 또 근데 아깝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근데 그게 그 직장인이 벌어서 이렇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빠듯하게 버는 거랑은
저도 고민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아직 이 지금 남동생도 지금 미혼이에요.
저희는- 네.
그렇지.
그럼
그러니까 본인의 결혼 준비를 어떻게 보면 차근차근 해나가야 될 나이인데 적금도 깨, 깨가면서 누나를 뒷바라지 했어.
그럼.
나중에 정작 본인이 결혼할 때 그 돈은 어떻게
그리고 요즘 여자들은 지- 또 남편이 어느 정도 능력이 돼야만 하는데 그것도 예, 안정적인.
그렇지. 결혼 안 하는 이유 일 위가 뭔데요?
음.
경제적인 건데. 그러면 저 남동생은 저러다가 계속 퍼주다가 누나 박사 됐어.
음.
껍데기만 남는 거지.
근데 뭐 박사 됐는데 큰 뭐 없어.
네.
요즘 박사 많아요.
그럼 그 애인이 생겼어. 오빠, 오빠 직장 생활 이렇게 했다는데 돈 어디 갔어?
뭐 했어?
어, 누나 학비 됐어. 그럼 어느 여자친구, 어느 애인이 잘했어, 잘했어. 어느 누가 그러겠냐고.
아니 그리고
이게 계속 해주잖아요. 그럼 정말 고마운 줄 몰라요. 그리고 정작 나에 대해서 내가 뭘 했나 이게 딱 벽에 딱 부딪히잖아요. 동생이 회계사라도 됐으니까 다행이지.
맞아.
만약에 지금까지 못하고 있었어 봐요.
근데 남동생은 되게 고마워하고 되게 잘해요, 남동생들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결과가 좋으니까 그런 건데 아직까지 회계사 안 되고 슬리퍼 끌고
결과가 좋으니까 맞아.
누나 삼십만 원만 줘봐. <laughs> 생각해봐요.
그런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끝도 없다니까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딱 그걸 딱 제한을 두고 나서 해야지 그걸 밑도 끝도 없이 퍼준다?
혹시 뭐 이렇게 남매라든지 이런 경우에서 차별을 좀 당했다 뭐 이런 거 없으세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차별받은 게 저는 형이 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딸을 낳고 싶어서 부모님들이 이제 딸을 계획하고 이제 사랑을 나누셨는데 제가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버지는 막 화가 나셔가지고 소주 마시고 밖에 나가시고 어머니 그렇게 울었대요. 그래서 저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 문과 이과 정하는데 난 되게 감성적으로 문과거든. 근데 형들이 다 이과였어요.
어머.
그러니까 형들 쓰던 참고서 쓰라고.
어머 어떻게?
이과 했지. 전혀 안 맞는데 형들 참고서 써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과 갔죠.
그래서 이과를
아 저도 되게 서운했던 게
거의 찬밥 신세였네.
인생의 운명이.
저는 오빠 옷을 그렇게 얻어 입었어요.
음.
언니 옷도 아니고. 근데 나중에는 오빠 신발까지 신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오빠 거 안 할 거야. 오빠 거 입기 싫어. 오빠 거 주지 마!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렸을 때 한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때?
몇 살 때요?
그랬더니 엄마가 새 신발을 사왔어요.
어.
여자 거를. 그래서 어 이거 신고 룰루랄라 나갔는데 옆집 언니가 어? 이거 내가 신던 거였는데? 이래요.
음.
아니야 이거 우리 엄마가 사줬어. 그랬더니 이렇게 펼쳐보니까 용리나라고 이름이 써 있는 거야.
그 아이 이름이.
오빠 거 싫다고 하니까 옆집 언니 걸 준 거예요.
아, 정말.
아주 넌덜머리가 얻어 입는 거 아주 넌덜머리가 나요.
아,
동생들이 그런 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죠.
아 김치 씨도 동생이에요?
아니 저는 장남이고요. 여동생인데 저도 저희 아버지께서 여동생을 더 많이 이뻐하셨어요.
아 그래요?
심지어 태어났을 때 둘째가 딸이라고 그래서 뭐 간호사한테 팁도 줬다는 말씀을 힘드실 때마다 너는 자, 아빠한테 잘해야 돼. 넌 태어나고 내가 간호사한테 팁을 얼마를 줬는데 너 그거 찾아와 막 여동생한테 그럴 정도로.
아 진짜요?
여, 심지어 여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밤에 이렇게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학창 시절에 뭐 이렇게 갑자기 뭐 먹고 싶다고 그래요. 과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그러면 자기 먹고 싶으면 사오면 되잖아.
어.
꼭 저를 시켜요.
어머.
아, 갔다 오라고.
야, 이 어두운 밤에 어디 딸을 내보내?
음.
그래도 나 아들이 갔다 와야 돼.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돼요.
그래서 어 뭐야, 난 먹고 싶지도 않은데. 야, 네가 사와 그러면 괜히 나 혼나고. 너 왜 여동생한테 그러냐? 저 혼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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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다.
약간 저도 약간은 그랬었어요.
저도 가끔 엄마한테 이제 용돈을 드리잖아요. 굉장히 근검절약형이시거든요.
어머님이.
네, 어머님이.
어.
그래서 굉장히 모으세요. 본인 당신한테는 돈을 잘 안 쓰세요. 음. 열심히 모아서 모아서 아들들 전세금 올려야 한다면 평상시에 돈 없던데도 톡, 톡 그렇게 안겨주는 거예요.
안 돼.
근데 그럴 때 보면은 엄마 돈 없다고 하지 않았어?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럴 땐 조금 약간 서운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그 돈이 다 내 돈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해줄 수 있어서 그냥 좋아요.
그치. 그치. 그게 한 번에 터진다니까?
사실 그 옛날만 하더라도 아들 선호 사상이니까 뭐 아들 낳고 싶었는데 딸 낳고 또 딸 낳고 딸 낳고 그래가지고 뭐 딸 이름이 뭐 그만이라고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
어, 어떡해
네.
예.
진짜요?
종말이.
근데
그래요.
아 맞아 맞아 종말이.
아들과 딸의 종말이.
귀남이.
어.
아니 저희는 아빠가 이제 약간 남아 선호 사상이 있고 이렇게 아들 좀 귀히 여기세요. 그래가지고 아빠가 요리를 잘하셔가지고 갈비를 이렇게 재워놓으신 거예요. 엘에이 갈비를.
음.
그래서 냉장고에 엘에이 갈비 재워놨으니까 그거 가져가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냉장고 딱 보니까 엘에이 갈비가 자로 잰 듯이 탁탁 예쁘게 재워져 있는 거예요.
요즘 요즘?
네, 요번에 최근에 그래서 가져가려고 했는데 그건 큰 오빠 거다.
음.
이건 옆에 거 있다 했는데 요라 요런 찬압에 뭐라고 해야 돼요?
몇 점?
아니에요.
크게 안 맞는 거, 크게 안 맞는 거.
아니야, 이제 크게 예, 짜투리 고기.
짜투리.
짜투리.
그거에다가 위에 한 몇 줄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빠가 좀 미안했는지 그 오빠 거랑 섞어서 가져가든가 하는 거예요. 어, 진짜. 아이 더러워서 진짜 내가 안 가져간다고. 예, 조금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네요.
어.
저는 어렸을 때 그게 기억이 나는데 저는 어렸을 때 그게 기억이 나는데 그 야채 소세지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예요. 이렇게 타원형 이렇게 짜, 자르면 이렇게 자르면 그 안에 완두콩처럼 이렇게 꽁꽁 써
아, 압니다, 압니다. 아, 그래요,
아,
있는 거
그래요.
그렇지.
그게 처음 나왔을 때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도시락을 쌌는데 저는 이런 그냥 핑크색 소세지인데 남동생 도시락에는 야채 소세지가 들어간 거예요.
저런, 저런, 저런.
아.
그게 너무너무 서럽고 좀 서운했던 적이 있어요.
저런, 저런.
근데 말은 못하고.
저는 저희 집이 제일 막내여가지고 저희 집에서는 별로 그런 거 없었, 없었는데 문제는 이제 외갓집에 가면은 저희 삼촌이 아들을 낳았어요.
어.
그랬더니 저희 할머니가 태도가 확 바뀌는 거예요.
음.
근데 만둣국을 줄 때 저는 두 개, 그다음에 제 남동생은 세 개.
어머.
아이고.
어.
저는 두 개, 남동생은 네 개 이렇게.
아이고.
정확히 카운트했다는
아이고.
어, 제가 그걸 계속 계산하고 있었던 거죠.
거예요?
제가 한번 팍 울면서 왜 나는 만둣국을 이렇게밖에 안 줘? 할머니가 무슨 소리라는지 모르겠네? <laughs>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막 이러면서 막 싹 드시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할머니가 발연기를 하셨다고요?
어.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장수원인데.
아니 도대체 무슨 아니, 무슨 말을, 어.
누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많이 놀랬지.
어, 어. 그리고 제가 눈을 똑바로 뜨면서 월요일 날에는 몇 개, 몇 개, 화요일 날에는 몇 개, 몇 개, 수요일 날 점심에는 몇 개, 몇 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소세지 준 거 오뎅 날 그랬더니 할머니가
어휴.
말문이 막히게.
말문이 막히게. 예.
무슨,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많이 놀랬지.
아니 근데 좀 이해가 가는 게 먹는 걸로 되게 서운해요.
네, 아니,
저도 오빠가 만두 그 집에서 떡만두국을 해 먹었는데 오빠 그릇에는 만두가 이만큼 있는데
맞아요.
만두 개수가 엄청 중요하다고.
저는 떡만 이만큼 있는 거예요. 되게 서운해요 그거 진짜.
그걸 배 채우라는 거지.
네.
아들이 꼭 있어야 된다는 아니지만 아들도 낳고 싶어요. 딸을 낳았더니 사실 저는.
네.
그리고 주변에는 아직도 부모님들은 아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제 친구들은 거의 아들, 아들이어야 되는데 아들이어야 되는데 가지면서 예.
음,
그리고 뭐 시누이가 이제 아들을 가졌다.
음.
그러면 막 그것 때문에 정말 예, 막, 예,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부담 느끼고. 음.
아니 근데 사실 많이 가질 수 있다면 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 건 아, 남동생들 이렇게 보면은 결혼하고 나면 정말 자기 와, 엄마한테 용돈 주는 것조차도 와이프 눈치를 그렇게 보더라고요.
음.
맞아.
저는 아닌데 누나보다도 오기야 뭐 이렇게 해서 막 정말 애지중지해서 키워놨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와이프 눈치 보면서 용돈 한번 줄 때도 엄마 뭐 누가 누구 엄마한테 얘기하지 마.
오기야, 금이야?
뭐 내가 이렇게 하니까 뭐 내지는 뭘 해줘도 이렇게 좀 눈치를 보면서 하는 것들이 아니 야 너를 얼마나 이렇게 당당하게 엄마가 이렇게 정말 키웠는데 그 용돈 주면서 그렇게 눈치를 봐야 돼?
옛말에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잖아. 열 손가락 깨물어서 뭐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 그러는데 요즘은 좀 바뀌어가지고 특별히 아픈 손가락이 있고 또 특별히 덜 아픈 손가락이 있다. 여기 있는 우리 저 영희하고 철수들은 내가 부모의 입장에서 내가 자식들을 차별을 할까? 또 차별한 적이 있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아, 반성합니다.
아, 차별해요?
차별해요. 어떻게?
편해요?
아들들은
아들이 둘이거든요. 음. 둘째 귀여워요 정말. 어떻게 보면 둘째가 외모적으로도 저를 더 많이 닮았어요. 첫째보다.
근데 귀엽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귀여운데, 그러니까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둘째가 귀여운데도 첫째가 왠지 모르게 음. 키나 뭐 이런 것들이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 장남이.
장남이?
아, 완전 알 것 같아.
네. 키도 나중에 다 컸는데 형제가 예, 동생이 더 큰 거보다는 그래도 형이 좀 더 컸으면 좋겠고.
아, 완전 공감.
그래서 밥을 이렇게 제가 챙겨주더라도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큰 애 거는.
아, 완전 알 것 같아.
아, 진짜?
완전 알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이도 지금 여덟 살, 여섯 살이니까요. 어. 나이에 맞게도 조금 더 주는 경우도 있고.
둘 다 많이
그래.
그러니까 옷을 사면서도 둘째 옷 사면서는 조금 꺼리게 되는 거 있잖아요. 왜냐면 둘째는 옷을 입고 물려줄 사람이 없는데 첫째 거는 그냥 잘 입으면 둘째 똑같이 이제 동성이니까 물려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첫째 거는 이렇게 막 집어도 둘째 거는 좀 그래서 둘째는 거의 누덕도사예요.
아, 좋은 거 사도.
지금 내복을 형 거를 돌려보니까 애들의 팔꿈치 무릎 쪽이 다 덧대 있어요.
남자애들이.
근데도 여섯 살이니까 그냥 신나게 입어.
아니 근데 또 둘째는 성향이 혼자서 알아서 잘하는 것 같은 게 있어요. 좀 약간
둘째가요?
그래서 오히려
지혜롭고 애가 좀 약삭빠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위에가 아들이고 밑에가 딸이거든요.
음.
근데 네 살 터울인데 빨라요. 뭐든지 여동생이 더 빠르고 어 빠르기 때문에 뭔가 첫애는 뭐든지 다 처음이야.
배우니까 배우니까.
내 눈에는 그 아들이 우리 첫애가 뭔가 늘 부족해.
눈에 밟혀요?
눈에 밟혀요. 뭐 먹을 때도 얘는 알아서 혼자서 잘 먹어요. 음. 얘는 뭔가를 더 먹여야 될 것 같아.
또 나이가 더 많은데?
어, 더 많은데도 왠지 그렇게 돼요. 음. 신기하더라고요.
딸한테 신경보다도 아들한테 신경이 더 쓰이더라고요. 아들은 조금 또 좀, 좀 어려우니까.
적은 애한테 저는 현재는 마음이 많이 가요. 좀 애틋해요. 늦게 나서 그런지.
신체적으로 좀 약하게 타고났다든가 두 아이를 이렇게 놓고 봐가지고 하나는 활동성이 있고 하나는 활동성이 없다든가 이런 부분은.
큰애가 더 좀 성적도 좋고 자기 앞가림을 잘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걔가 원하는 거 뭐 있으면 해주게 되고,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성격상 뭘 사달라 그럴 때 어, 너는 다음에 나중에 사줄게 그러면은 네 그러고서는 그냥 넘어가는 스타일이어갖고 좀 어릴 때 덜 사준 것 같아요. 큰애보다.
아들이 사달라는 건 웬만한 건 다 사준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딸애는 아무래도 좀 그런 쪽에 소홀했던 것 같고 그러네요.
먹는 거 가지고 좀 차별을 할 때 있죠. 감춰둬요. 딸 준다고. 그럴 때 있어요.
아들 밥 풀 때 먼저 풀고 똑같은 쌍둥이인데 항상 늘 정말 무의식 중에 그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들은 한 번 푸고 조금 더 이에다 한 숟갈 정도 더 얹어주고 딸내미는 한 숟갈 덜 주고.
딸이 안 먹을 때는 넌 다이어트를 해야 되니까 안 먹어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들한테는 야 이걸 좀 더 먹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꼭 있더라고요. 그 왜 그럴까요? 저도 그 마음을 아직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애가 어릴 때 많이 아파가지고 둘째 생각 안 했잖아요. 근데 애가 크면서 외로우니까.
외롭지.
그러면 얘를 위해서 한번 입양을 한번 해볼까 생각했어요. 네. 그러면 얘를 위해서 한번 입양을 한번 해볼까 생각했어요.
네. 아니 아드님이 이제 몇, 몇 살?
지금 고이.
아니, 손주 볼 때 됐네.
아이 여보세요.
좀만 더 있으면.
에이 이 사람.
근데 그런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입양했을 때 과연 내가 친자식과 입양한 아이를 편애 안 할 정말 자신감이 있는가. 그리고 얘, 얘 온전히 얘를 입양해야, 얘를 위해서 입양해야 되는데 이게 우리 애 때문에 얘를 입양하는 거는 음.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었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때 포기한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자식은 내리사랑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지?
왠지 첫애보다는 두 번째가 나오면 그 애한테 사랑이 다 가고 뭐 그래 내리사랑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우리 둘 같은 경우에는
음.
장남을.
첫 아이가 더 애정이 많이 가고 더 신경이
음.
예,
쓰인다.
그런 것 같아요.
더, 더 많이 뭔가 짠해요.
그래서 실은 저도 여동생한테 뭐 역차별, 차별을 당했다라고 느꼈는데 오히려 나중에 크면서 느껴보면 당연히 장남으로서 저를 더 많이 챙겨주셨던 것 같긴 해요.
저도
그렇죠. 안 챙겼으면 그렇게 키가 클 수가 없어요.
귀하게 자랐던 느낌이 뭐냐면 대학생이 돼서 친구들하고 해외여행을, 그것도 중국으로 한번 가보겠다고.
음. 대학교 때요?
예, 예, 처음으로 이제 해외여행 한번 가보겠다. 근데 남자애들끼리 가보겠다고 해서 말씀드렸더니 위험해서 안 된다고. 음. 어디 해외여행을 나가냐고. 음. 저 그때 등치가 지금보다 더 컸거든요. 대학생 때. 근데 저한테는 그랬는데 나중에 여동생한테는 그래 오빠 때 못 보내서 너무 미안해.
보내주고.
어머!
막 다니고서 여동생인데도 막 배낭여행 다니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를 첫애라고 더 좀 과하게 좀 많이 보호하셨던 건 있었던 것 같아요.
장남이라.
그런, 그런 것도 있긴 하네요.
그래서 오늘 사연을 준 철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진행형이고
맞아.
아우.
맞아.
언제까지 누나가 박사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맞아.
참, 그렇네요.
어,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우리가 철수한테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면 어떨까?
정말 좋은 거는 박사까지 정말 딱 해줬어요. 근데 누나가 정말 좋은 박사가 되고
음.
내 형을 그냥 기가 막힌 남자를 만난 거지.
아이고.
예?
어, 기가 막히죠.
예? 기가 막힌 남자.
<laughs> 좋은 그림.
자수성가해가지고 기가 막힌 남자를 만난 거야.
만수르.
그리고 뭐라고? 처남이 우리 와이프 박사까지 대줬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두 기업은 자네가 맡게. 이거 완전히 기가 막힌 거지.
그냥, 그냥 만든 얘긴데 그냥 듣기만 해도 좋아.
너무 아침, 아침 드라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실은 완전히 저는 지원을 끊는 건 좀 그렇고 음. 대신에 어머님과 상의를 하든 해서 어느 정도 한도를 딱 정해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래.
그치.
부모님께 용돈을 드린다는 생각으로 내가 버는
정해. 음, 정해.
그러니까요.
월급에 어느 정도는 내가 그럼 계속 지원을 하겠다. 하지만 적금을 깨고 실은 막 연수를 내 돈으로 다 보내고 이거는 좀 못하겠다.
그럼 안 돼.
딱 선을 긋는 게 낫지 않을까.
선을 그어요.
저는 진짜 끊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아예?
그러니까 그게 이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고 뭐 주는 행복도 알겠고 저도 어머니 엄마를 좀 케어해보고 해서 알겠는데
음.
끝이 없다니까.
예, 끝은 없어요.
끝이 없어요.
그리고 결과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데 문제는 직장인이에요.
없죠. 어. 모르죠.
평범한 사람이 이렇게 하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정말 어려. 이건 그러니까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직장인이 그렇게 하긴 되게 쉽지 않아요. 정말 나중에 고마움이 여기 있다니까요. 어느새 찾게 돼요. 또, 또, 또 해주겠지?
없어.
행여나 해주지 않을까 뭐 믿는 거지.
예, 약간 기대고 있는 기대치가 버려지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아니, 그 직장인이라는
그럼요.
그러니까
그거 되게 커요.
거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리고 결혼도 지금 안, 안 했고.
아니 뭐 직, 그렇지. 근데 직장인이고 뭐 나중에 껍데기만 남고 빈털털이다 이걸 떠나서 누나 인생을 위해서 이제
음.
라도.
그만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거 너무 정말 음, 이상적인 얘기고 정말 직장인한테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현실이에요, 진짜.
왜냐면
그러니까 뭐 누나 인생보다 자기가 살아야 되는 게 우선이 될 거예요.
그럼.
애기 낳고 살면.
그리고 지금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 철수 씨께서 결혼을 안 했으니까 이게 또 가능했던 얘기인데 결혼하면은 이제 더더군다나 그 가능할 수 없는 얘기인
그럼. 네. 맞아요.
큰일 날, 큰일 날
거잖아요.
그때 더 서운해질 거예요. 이 결혼했다 변했네?
그쵸.
뭐 이런 얘기 나올 거라고요.
어, 그쵸, 그쵸.
점점 깨지는 거죠.
그럼요.
전문가로서 김 소장님은 어떻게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참 어려운데요.
이거 어렵죠.
네.
근데 이제 제 입장은 그러니까 정서적인 방어 라는 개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한국은 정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 정문화가 있고 또 효문화가 있어요.
정이 있죠.
음. 가족끼리는 이렇게 뭔가 해주지 않으면 안 되고, 그리고 또 뭐가 결부되냐면 이렇게 안 하면 엄마한테 불효하는 것 같고 아빠한테 불효, 이게 되게 복합적으로 가면서 굉장한 죄책감을 주게 음.
음, 맞아요. 음.
되게 되죠. 근데 이게 이제 박사가 되면 끊길 것 같지만 대개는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다른 형태로 이어져요. 뭐 이런 식이에요. 뭐 누나 이제 결혼하는데
음.
네.
조금 부족하다.
맞아.
삼천만 어떻게? 아니면 그러고 나서 나중에 결혼했죠? 매형 사업이 어렵게 됐어.
맞아.
집담보 대출 좀. 그다음에 또 잘 됐어 누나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누나 애들 좀 봐줘. 여행.
뭐야?
연수 가는데 애들을 데리고 가긴 어려워.
뭐야?
여행을 가는데 필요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아마 철수를 활용할 건데 이 판을 깰 수 있는 사람은 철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등장인물들은 편안해요.
당사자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바꿀 이유가 없어요.
음.
맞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받고 있으니까.
예. 어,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하는 건 결국 누나가 의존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철수가 또 계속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일면 어떤 면에서는 지금 딱 끊기는 힘들, 힘들다고 한다면 뭐
이게 악순환이네.
그게 그 타이밍이 참
이번에 어, 어, 그러니까 한 번은 끊어야 되는 타이밍이 있죠.
한 번은 끊어야 돼.
그래서 저는 되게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이번에 못 끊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끊어야 될 시점이 있어요.